안녕하세요. 잎새반 교사 조연희입니다. 1년 동안 우리 잎새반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 만들고 안전한 어린이집 생활할 수 있도록 매눈으로 살피겠습니다. 부모님께서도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새싹반 황진희 선생님입니다. 작고 작은 새싹이 자라 푸른 초록을 만들어내듯 예쁜 새싹반 친구들과 기쁨 가득 즐거움 가득한 오늘과 내일을 만들어 가도록 사랑으로 똘똘 뭉쳐 한 걸음 한 걸음 친구들과 함께 성장하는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꽃잎반 친구들 환영합니다. 1년 동안 꽃잎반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게 된 교사 이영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꽃잎반 친구들과 좋은 인연을 맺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꽃잎반 친구들에게 따뜻함을 안겨주는 교사가 되어 부모님 다음으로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선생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응원 부탁드릴게요. 꽃잎반 화이팅!
안녕하세요. 하얀구름반 친구들과 하루하루 즐겁게 지내게 될 정이 많은 허문희 선생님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친구들과 함께 할 때는 튼튼한 선생님으로 변신을 해서 즐겁게 지내겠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하얀구름반, 웃음꽃이 끊이지 않는 하얀구름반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슬반 담임을 맡은 안기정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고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용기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행복한 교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세요. 이슬반 친구들아, 내일 만나자. 사랑해.
안녕하세요. 우리 파란 하늘반 친구들과 함께 추억을 만들 임소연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생각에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 가득가득해요. 우리 하늘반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행복한 교실 만들어가요. 내일 만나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초록풀잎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 친구들. 6살 초록풀잎반 친구들과 함께할 주미옥 선생님이에요. 2021년 초록풀잎반에서 선생님과 함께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아주 아주 많은 추억 만들어가요. 보고 싶은 우리 친구들 내일 만나요. 동화나라는 초록풀잎반이 접수한다. 화이팅!
안녕, 햇살반 친구들. 동화나라 최고 형님반에 온 거를 환영해요. 친구들에게는 배려심이 넘치고 선생님에게는 예의 바른 몸 튼튼, 마음 튼튼, 그리고 뿅뿅 사랑이 넘치는 반이 되도록 선생님도 햇살반 친구들도 함께 우리 노력해보자. 부모님들 올 한 해 사랑스러운 눈으로 햇살반을 바라봐주세요. 내일 만나요. 안녕.
동화나라 친구들, 선생님이 음식을 맛있게 해줄게요. 안녕.
놀면서 배우고 배우면서 노는 동화나라 친구들, 우리 3월부터 새로운 교실에서 새로운 선생님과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 많이 설레고 기대되시죠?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화이팅!